아.
윤서야 거기서 하면 잘 안 보여. 나뭇잎 때문에.
화형식 당한다.
덤벼 이씨.
오케이, 저기 있다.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저기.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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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왔다 왔다 왔다.
샷건맨. 와.
살린다 지금. 살린다.
와, 샷건맨 뭐야?
피 빨아 피 빨아. 빨리 기절하고 빨리 죽여.
연막 안에 있는 거 살린다 지금.
와, 샷건맨.
<laughs> 예.
너 먹을 거 없구나. 구상.
아, 있어, 있어. 엄청 많아.
일단 한 명 확킬했고 그럼 두 명 남은 거잖아 저기.
와.
완, 왼쪽 왼쪽 왔어. 아닌가? 왼쪽 뭐 움직이지 않았나 머리카락?
이게 샷건일까?
어, 여기 저기 있다, 저 앞에 있다.
저기 담벼락. 아, 사이가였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진짜 켄터키 아저씨네.
어.
됐다.
미안.
아이고. 피 빨아. 왼쪽 도는 거 봐. 나가지 말고 왼쪽 도는 애 봐봐.
한 명, 한 명 돈다.
너 돌아.
아,
왼쪽에 한 명 돌았고 아까 그 자리에 걔
음.
왔다.
온다. 붙었다.
오면 죽어.
뒤로 돈다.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왼쪽. 어.
저 있다.
어 앞에 담벼락.
와, 씨. 봤어.
어 앞에 저 볏집. 어 저쪽 볏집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laughs> 팀의 운명을 건 싸움. <laughs> 여기서 이기는 팀이 살린다.
간다. 블루 챙겼나 보네.
이걸 해체시켰나 설마? 아니다.
한 명이 차 소리 일부러 내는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네.
차, 차 두 대로 움직인다.
블루집 다 챙겼나 보다 애들 거.
야, 쟤, 쟤, 쟤 죽이면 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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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왔다. 오면?
아니, 뭐야.
개잘하.
개잘하.
잠깐, 존나 잘 싸워. 미쳤나봐.
<laughs>
살린다, 살린다. 폭 없어?
없어.
있잖아.
없지. 너 있어, 주머니에 있어.
있잖아.
하나 있어, 주머니 하나 있어, 윤석아.
그래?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연막 안에.
오, 알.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샷건, 샷건.
어?
어, 죽었어.
맞췄어. 아니.
한 명 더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어떻게
얘 기절이잖아, 기절이잖아.
음.
이게 뭐지?
기절이잖아, 얘.
우리가 배그를 너무 어렵게 하고 있었나?
어, 근데 얘 기절이면 얘 친구 한 명은?
<laughs>
아까 하면 차 타고 가네.
혹시 너 자,
아니야, 걔가 다시 왔잖아요. 한, 쟤, 쟤가 쓰러져가지고.
어? 어디서 보고 있나?
어, 맛있어.
지금, 아, 그 뭐지?
내가 블루칩을 살리고 싶은데 어디서 죽었니? 나, 어,
봐봐, 봐봐.
어, 저기다. 저, 저 쏘고 있네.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째고 있어.
너
일단 회복하고.
어.
어디 있니?
저긴가 보다. 언덕 있나 보다. 바위나.
오케이. 넌, 넌 죽었다.
바퀴, 바퀴 다 터트린다. 저쪽 보지 말고 저쪽을 봐. 어, 그쪽 빨리 찾아봐.
여기?
거기서 쓰잖아. 사람을 찾아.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뒤봐도 차, 차 터지는 거밖에 없어.
언더, 어, 돌 위에.
하포리. 어우,
야.
돌에 맞았어.
돌에 막혔다.
야, 너 먹을 거 많다잉.
아, 그럼, 어? 넉넉히 챙겨 다녀야지.
너, 아니, 왜, 왜 자꾸 뒤에 봐? 어디 가게?
사 페이지인데, 이거.
어디 가게? 바퀴 다 터졌어. 바퀴 다 터졌다.
알바끼?
바퀴 다 터졌어. 바퀴 다 터졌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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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조심해. 쟤 아까 전부터 바퀴만 터뜨렸어. 조심해, 조심해. 어, 누구 살렸다. 일단 가다가 우리 팀 거, 쟤도 지금 너 못 죽이면 절대 혼자 살거든? 바위 있다.
일로 와. 어, 잠깐만.
안, 안 싸워? 안 싸워?
아니, 내가 템을 다 버렸어. 예?
이건 무슨 밸런스 패치인가요?
어? 차 터집니다.
아니,
차 터집니다. 차 터집니다.
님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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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무슨. <laughs>
<laughs>
아니, 다 버려, 어, 뭐 했는데 버렸어?
아니, 내가, 그, 아니, 내가, 어, 넣어야 되는데, 그, 템을 다 버렸어.
총알을 버렸어?